제가 오늘은 요즘에 좀 잘 쓰는 아이템들로 고급스러운 그런 글로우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LUNA 컨실 블렌더 팔레트 클리어 커버. 이 컬러로, 연어색 컬러로 일단 다크서클을 커버해줄게요. 요것도 요즘 샵에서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요런 크림 타입 컨실러? 포트 타입 컨실러를 잘 사용을 못하는 편이었는데 요거는 진짜 촉촉하고 그냥 이렇게 붓으로 바르면은 쓱쓱 잘 펴발려져가지고 요즘에 진짜 애용하고 있는 컨실러입니다. 이렇게 밑에 다크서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커버해줍니다. 이 그린 컬러로 살짝 붉은기 있는 부분을 커버를 해줍니다. 이렇게 코 밑이나 이렇게 코 쪽에 보통 붉은기가 많이 있으시잖아요. 요즘에 약간 메이크업 두껍게 하기 귀찮을 때는 그냥 이 컨실러로만 하고 나갈 때도 많아요. 요즘에 날씨가 진짜 따뜻해졌었는데 오늘 갑자기 엄청 추워진 거예요, 또. 그래서 지금 코가 엄청 빨개져 있는 상태예요. 이 AMUSE 듀파워 비건 쿠션 1호 퓨어 컬러로 펴발라주면서 컨실러 바른 부분도 자연스럽게. 근데 얼마 전에 만난 친구도 이 쿠션을 정착했다며 얘기를 하더라고요. 파우더는 ABOUT TONE 블러 파우더 팩트 1호 페어 컬러입니다. 이것도 제가 지금 몇 달째 쓰고 있는 찐 정착템. 이걸로 이제 좀 불필요한 기름기 도는 부분만 잡아줄게요. 진짜 최근에 쓴 파우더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얼굴 외곽 한번 쓸어주고 머리색이 좀 밝은 편이어가지고 눈썹은 이 ESPOIR 더 브로우 컬러 픽싱카라 베이지 컬러로 눈썹 컬러를 바꿔줄게요. 이 브로우 카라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뭉치지도 않고 그냥 색깔도 이렇게 그냥 살짝만 발라도 색깔이 이렇게 확 변해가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눈화장에 쓸 팔레트는 PERIPERA 올테이크 무드라이크 팔레트 1호 프레스티지 핑크 컬러입니다. 이거 진짜 요즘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는 팔레트였는데 저번에 한번 떨궈서 이렇게 이쪽 화이트 글리터가 있었는데 이거 부분이 빠졌어. 그리고 여기는 진짜 이 밑에 살짝 남아있는데 요거는 꾸역꾸역 지금 쓰는 중입니다. 제가 봄 웜톤인데 핑크를, 코랄 오렌지보다 핑크를 좋아하는 봄 웜톤이어가지고 저한테 진짜 마음에 들었던 팔레트예요. 살짝 펄이 들어가 있는 이 핑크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를 깔아줄게요. 오늘은 최대한 텁텁하지 않게 올려주려고 합니다. 요 음영 브라운 컬러로 살짝 눈 끝부분이랑 아래쪽에 음영을 넣어줍니다. 일단 마스카라 먼저 해줄게요. 속눈썹 펌이 거의 풀려가는 지금 시점이어가지고 마스카라는 SOSEOL 속눈썹 영양제 블랙 컬러거든요. 제 지인분이 이거 제작을 하셔가지고 새로 리뉴얼된 용기여서 한번 써보라고 주셨는데 원래도 진짜 잘 쓰고 있었는데 리뉴얼 되면서 훨씬 가벼워지고 덧발라도 뭉침 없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원래도 이게 진짜 이게 속눈썹 영양제인가? 그냥 마스카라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진짜 진하게 잘 발려가지고 저는 요즘 계속 마스카라 대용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마스카라를 발라주고 아까 그 팔레트에서 이 고동색 컬러로 아이라인 대신 라인을 그려줄게요. 오늘은 좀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진짜 너무 인위적으로 라인을 뺀 느낌보다는 핑크색 글리터를 눈 밑에 발라줍니다. 솔직히 팔레트에 막 음영 컬러가 마음에 들면 뭐 글리터가 마음에 안 든다던가 이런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하나를 다 제대로 못 쓰는 경우가 진짜 많은데 이 팔레트는 진짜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입자가 큰 글리터가 아니라 살짝 이렇게 촉촉한 느낌의 글리터거든요. P 올트임 듀얼 라이너 1호 린넨 애쉬 컬러입니다. 한쪽은 아이라인이고 한쪽은 제가 눈 밑 삼각존? 그런 음영 컬러인데 아이라인 쪽보다 이 음영 컬러를 사용하려고 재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한 3통째인 것 같아요. 린넨 애쉬 컬러는 그냥 연한 애쉬 브라운? 이렇게 눈 밑에 애교살 만들어주기 좋은 컬러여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 팔레트에서 이것도 블러셔로 많이 쓰고 이거 가운데 있는 것도 블러셔로 진짜 많이 쓰거든요. 이 가운데는 또 특히 하이라이터랑 같이 있는 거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바르면은 하이라이트 한 것처럼 반짝반짝한 블러셔 연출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가운데 거를 진짜 많이 쓰는데 오늘은 또 하이라이터를 따로 사용해줄 거기 때문에 이 핑크 컬러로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이것도 딱 자연스러운 무펄 살짝 베이비 핑크? 이런 느낌 컬러여가지고 뭔가 무펄 블러셔를 바르고 싶다 할 때는 이 블러셔를 자연스럽게 발라주는 편입니다. 너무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뽀용뽀용한 그런 핑크 컬러인 것 같아요. 이제 여기에 좀 건강하고 glow한 광을 더해주기 위해서 터치인솔의 비긴어게인 래디언스 스틱 사용해줄게요. 이번에 터치인솔에서 이 하이라이터 스틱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제가 진짜 살짝 glow한 하이라이터 광채 메이크업에 빠졌거든요. 그래서 shading은 안 해도 하이라이터는 꼭 하는 편인데 이거는 뭔가 하이라이터 용도로 쓸 수도 있지만 얼굴 전체에 그냥 발라줘서 자연스럽게 광을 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촉촉하게 발려요. 초점을 못 잡는 것 같네. 요렇게 되게 촉촉하게 발리고 뭔가 인위적인 하이라이터 같은 느낌이 아니라 촉촉한 물광 메이크업 연출하기 좋은 그런 제형이더라고요. 베이스 단계에서 진짜 손에 묻히지 않고 바로 발라도 되는 그런 스틱 형식인데 저는 지금 블러셔까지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문질문질 해줘서 끝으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광 보이시나요? 이거는 진짜 촉촉한 제형이어서 하이라이터의 느낌보다는 진짜 물광 스틱? 이런 물광 느낌을 연출하려고 파우더 처리를 안 하면 그냥 살짝 개기름 도는 그런 느낌처럼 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파우더 처리를 꼭 해주는 편인데 요거는 이제 파우더 처리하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녹여서 두들겨 발라줘도 밀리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광대에 발라주고 이렇게 콧대에도 살짝, 코끝에도 살짝 발라줍니다. 이렇게 뭔가 물광 느낌의 광채가 보이시나요? 그리고 눈두덩이에도 이렇게 glow한 느낌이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끈적거리는 느낌도 아니면서 촉촉하고 쫀쫀하게 연출이 되고 그냥 광이 아니라 핑크 오팔 펄이 들어있는 그런 컬러란 말이에요. 자연스럽게 하이라이터 느낌도 나면서 물광 느낌도 연출해주는 그런 괜찮은 스틱인 것 같아요.
립은 롬앤의 듀이풀 워터 틴트 코튼멜바 컬러입니다. 요거는 완전 봄웜 그냥 봄웜 찰떡템 컬러로 진짜 유명한 거거든요. 진짜 딱 코랄 컬러. 저번에 어떤 지인분이 봄웜이신데 봄웜 립 이런 얘기를 하다가 봄웜인데 코튼멜바가 없어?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요즘 진짜 최애템으로 등극했습니다. 컬러도 완전 찰떡이고 이게 소재도 완전 watery한 게 아니라 좀 쫀쫀한 그런 촉촉한 틴트여가지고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립 바르니까 지금 완전 살아난 것 같은데 안색이? 터치인솔 래디언스 스틱으로 입술에도 발라줄 수 있거든요. 더 글로우하게 위에 발라줍니다. 요게 진짜 다용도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코튼멜바는 원래 살짝 촉촉이 립이어가지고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매트한 립스틱 바르시고 그 위에 이렇게 물광 느낌으로 연출해주셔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또 최근에 자주 쓰던 아이템들로 좀 건강해 보이고 글로우한 물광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